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사람 이야기 제이 단원의 지 세븐 과정입니다. 이 시간은 전 시간에 이어서 십칠 다시 오 회 십칠 장의 결론적인 이야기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구십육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자, 생각하는 기능을 우리가 지금 공부를 하고 있죠. 정말 공부할 게 많습니다. 예, 생각이라고 하는 이 기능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실패와 성공이 오고 행복과 불행이 오고 뭐 그렇죠. 그래서 이 생각, 생각이라고 하는 이 기능 정말 잘 사용을 해야 될 보물입니다. 예, 생각하는 기능은 말 그대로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 기능입니다. 앞에서 이미 설명했지만 이 생각의 기능은 다스리고 활용하는 기능이죠. 이 기능을 사용하지 않으면 이 기능은 자기가 알아서 작동을 하게 되는데, 그러면 부정적인 정보를 더 많이 떠오르게 하고 결국 부정적 인생을 살게 만들어 버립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생각 좀 하면서 살아 이런 말들 많이 하죠. 야, 그 생각 좀 하고 살아봐. 네. 생각을 또 어디다 두고 사는 거야? 야, 생각 좀 똑바로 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생각 없이 살면 부정적 생각이 더 많이 지배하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잠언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생각을 지키고 다스리는 훈련을 끊임없이 합니다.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는 우리의 생명의 근원이 여기서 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생각은 훈련을 해야 되는 기능이에요. 훈련하지 않으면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같은 사건을 두고도 생각의 차이가 있는 것은 생각을 하는 훈련을 얼마나 어떻게 했느냐 안 했느냐의 차이점이에요. 똑같은 상황을 놓고도 생각하는 훈련을 많이 한 사람은 그걸 유익하게 생각을 하죠. 긍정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발전적으로 생각을 해요. 근데 생각하는 훈련이 안 돼 있는 사람들은 자기 끓어오르는 감정대로 생각을 합니다. 단순하게 생각을 하죠. 그래서 실패하는 생각들을 하게 되는 거죠. 생각을 잘하기 위해서는 예, 앞에서 설명하는 것처럼 생각하는 방법들을 잘 알아야 됩니다. 어떻게 생각할 것인가? 이게 참 중요해요. 전과유, 다본능, 브레인스토밍 이런 것들, 예, 영적 생각, 또 뭐, 어, 게슈탈트 생각 방법들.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할 것인가? 이 전체적 생각법. 이 전체적인 생각법을 늘 생각하고 사는 사람, 아인슈타인 같은 사람인데요. 이 사람은 전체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어디에 문제가 있으면은 문제만 보면 전체를 보는 게 아니죠.
문제만 보면 일부를 보는 거고 문제의 답까지 봐야 완전하게 하나를 보게 되는 거예요. 이게 뭐 과거만 보고 묶여 있으면은 전체를 보는 게 아니에요. 미래까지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일만 보면은 전체를 보는 게 아니에요. 그 일, 일과 십 사이에 또 수많은 숫자들이 들어있는 거죠. 이런 생각법만 가지고 훈련을 하면은 어떤 문제가 부딪혔을 때 실망하지 마. 분명히 답은 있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고, 이런 생각 없이 그냥 살아가는 사람들은 문제가 부딪혔을 때 야, 이제 난 망했어. 끝났어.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앞에서 이야기한 생각하는 방법들을 아이들과도 이야기 나누고 아이들의 생각을 그렇게 훈련시켜주고, 훈련이 굉장히 중요해요. 생각도 반드시 훈련이 돼야 됩니다. 훈련을 해야 돼요. 생각하는 것도. 그래서 다양한 생각법을 <clears throat> 훈련해 두면 어떤 문제를 부딪혔을 때 이렇게도 생각해보고 저렇게도 생각해보고, 예, 그래서 좋은 아이디어들을 끌어낼 수가 있게 되죠. 그리고 이제 무엇을 생각하는 것인지에 대한 훈련이 또 아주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지금 생각하기 위한 도구들을 우리가 훈련하고 있는 거죠. 예, 생각은 많이 하는데 뭐 생각하는 주제가 없고 또 올바른 것들을 생각하지 못한다면은 이 생각은 그냥 시간만 보내고 마는 거죠, 이게. 예, 그러니까 무엇을 생각할 것인가, 어떻게 생각할 것인가, 무엇을 생각할 것인가, 이것이 생각에 있어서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쓰리 액션 활용도 마찬가지예요. <clears throat> 이것도 역시 생각의 기능에서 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생각의 기능이 좋아도 이런 도구들을 훈련하지 않으면 사용할 수가 없는 거죠. 생각의 기능은 익숙한 정보들을 가지고 일을 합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생각의 기능에서 pre-action을 잘하는 훈련을 하고 현장에서 가장 바른 판단과 적응을 할 수 있는 액션 훈련을 잘해야 하고, 일이 지난 뒤에 정확한 피드백과 분석을 통해서 더 나은 결과를 창출할 수 있는 포스트 액션을 잘하는 훈련을 해야 하는 거죠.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갔습니다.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가는 것은 자기 의지가 아니에요. 사건이 벌어졌어요. 이 현장에서 노예가 되어버린 거예요. 이것은 요셉의 자기 의도나 의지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일이 현장에서 막 벌어진 거예요. 우리로 말하면 포스트 액션이 없고, 이 사람이 뭐 내가 노예로 앞으로 팔려갈 거야 그러면서 노예로 가서 살기 위해서는 뭘 준비를 해야 되지? 예? 일도 열심히 많은 일을 해야 되니까 손바닥이 갈라지도록 일하는 훈련도 좀 해야 되고, 뭐 위에서도 자꾸 시키니까 이 시키는 걸 내가 잘 할 수 있는 이유, 이렇게 준비를, 준비가 안 한 상황이 펼쳐진 거죠. 어느 날 아버지 심부름하러 갔다가 그냥 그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포스트, 이 pre-action하고 상관없는 액션이 딱 벌어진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은 이제 이 액션이 벌어진 다음에 포스트 액션을 정말 잘했죠. 그 상황이 이미 벌어졌지만 그 상황을 감정적으로 해결하지 않고 하나님의 관점에서 본다든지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고 그리고 주어진 현실을 부지런하게 성실하게 주인이 마음에 들 정도로 일을 합니다. 그래서 그 집안의 총무가 됐고 그 다음에 또 억울한 누명도 썼지만 네, 그 이, 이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까지 갔지만 그는 거기서 또 포스트 액션을 아주 잘합니다. 그러니까 액션 뒤에 포스트 액션이 정말 중요하다는 걸 요셉의 사건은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거기서 또 성실하게 부지런하게 뒤에 막 후회하고 속상해하고 막 현실을 그냥 막 어, 좌절하고 절망하고 막 술이라도 마셔대고 막 게으르고 되는 대로 살고 막 이런 포스트 액션이 있었다면 요셉은 망했던 거죠. 사실 요셉을 살린 것은 바로 포스트 액션이었습니다. 요게 요셉을 살린 거죠. 어떤 사람을 보면 pre-action을 잘 해가지고 비즈니스나 업무나 인간관계나 이런 것들을 잘 해가는 사람이 있어요. 말 한마디를 해도 지혜롭게 하고 비즈니스를 해도 신뢰성을 갖게 해주고 이건 사전에 준비가 잘 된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바로 현장에서 액션의 현장에서 아주 지혜롭게 잘 해가지고 이 사람 잘 감정대로 하지 않고 그걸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을 훈련한 사람이죠. 그래서 현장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대처 잘 할 수 있는 그런 능력. 다윗 같은 사람도 바로 그런 사람이에요. 아버지 심부름으로 역시 거기 갔는데 <clears throat> 골리앗이 막 소리소리 지르고 그런 상황에서 다 도망가고 있을 때 다윗은 여기서 어, 냉정하게 일처리를 합니다. 하나님의 그 이 믿음의 마음을 가지고 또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일하셨다고 하는 확실성을 가지고 골리앗 앞에 서죠. 이건 전혀 생각지 않은 상황이 그 앞에 벌어졌는데 대처 능력을, 대처를 아주 잘한 거죠. 거기서 다윗도 만약에 피해서 도망가고 그래버렸다면은 그 뒤에 역사는 이제 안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그런 부분들을 거기서 대응을 참 잘한 거죠. 그래서 다윗이 결국 장군이 되고 그 다음에 왕의 자리에까지 갈 수 있는 상황이 된 거죠. 그러니까 post pre-action에서 참 잘해가지고 성공한 사람, 뭐 액션의 현장에서 참 잘해가지고 또 성공한 사람, 반면에 또 다 실패했는데 포스트 액션에서 아주 잘해가지고 성공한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예, 이, 이 요셉 아닙니까? 반면에 솔로몬 같은 사람은 예, 참 pre-action도 잘했고 액션도 참 잘했어요. 근데 뭐가 잘못했어요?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뒤에 포스트 액션에서 망해버린 사람이에요. 포스트 액션에서 잘못해가지고 은혜 받은 뒤에 잘못해가지고 망해버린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어, 쓰리 액션, 예, 참 항상 우리가 이거 많이 생각하면서 pre-action 잘 준비하고, 그 다음에 액션 잘 하고, 현장에서의 대응 능력 잘 처리하고, 그 다음에 문제가 됐어도 포스트 액션 잘 처리를 하면은 오히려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됩니다. 자, 쓰리 액션, 우리 생각하는 기능에서 이거 잘 활용하셔가지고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만들어 갈 수 있기 바랍니다. 자, 이 시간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